수능이 D-100을 지나 어느덧 수능 디데이가 두 자릿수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수능이 100일도 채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수험생들은 긴장과 불안이 뒤섞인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남은 기간 동안 기억해야 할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먼저 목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공부 진도를 점검하고 내가 설정한 목표에 얼마나 가까워졌는지 분석해보세요. 그리고 이에 따라 계획을 수정해야 합니다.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자신 있는 과목도 소홀히 하지 않도록 계획을 조정하세요. 목표와 계획을 수정했다면 다음은 시간 관리입니다. 남은 기간 동안 효율적으로 시간을 관리하세요. 집중력이 떨어질 때는 적절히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심리적 준비도 필요합니다. 수능에 대한 긴장감을 낮추기 위해 평소에 최대한 수능과 같은 환경에서 연습하세요. 모의고사 종이와 시간을 수능과 같게 설정하여 익숙해지는 연습을 합니다. 이것이 실제 시험에서 긴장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는 마음가짐으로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하세요. 지금이야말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불안한 마음이 들 때는 지금까지 열심히 해온 노력을 상기하며 스스로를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능은 그동안의 노력을 결실로 맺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점도 기억하세요.